안녕하세요. 1분입니다. 오늘은 11월 12일 토요일에 있을 깜지곰 커뮤 관련해서 추가로 확인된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은 11월 9일 데이터 마이닝 정보를 토대로 제작되었습니다. 깜지곰의 최종 진화이자 이번 커뮤니티 데이에 공개되는 다투곰의 상세 정보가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처음 공개된 정보로는 공격 269, 방어 201, 체력 277로 공개되었으나 이후 추가 공개된 정보로 공격 243, 방어 181, 체력 277로 좀 더 낮은 능력치로 수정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공격 243, 방어 201, 체력 277이며 사용 가능한 평타로는 몸통 박치기, 바위 깨기가 있으며 기술로는 번개펀치, 불꽃펀치, 제비반환과 이번 커뮤니티 데이를 통해 배울 수 있는 10만 마력이 공개되었습니다. 또한 게임 프레스 기준 50렙 최고 CP 4358에 40렙 최고 CP 3854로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고베리에서 사용될 것으로 예상되는 평타로는 몸통 박치기가 있으며 기술로는 불꽃펀치, 10만 마력 혹은 번개펀치, 10만 마력으로 예상됩니다. 10만 마력 사용에 필요한 에너지 양에 따라 변수는 있겠지만 최상의 시나리오로 예상됐던 섀도크루 평타가 없는 상태로 나왔기에 고베리에서 큰 활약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레이드에서도 땅 타입 평타가 없는 관계로 땅 타입 1.5 티어 이상의 활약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다투곰의 약점으로는 얼음, 물, 풀, 격투가 있으며 강점으로는 전기와 고스트의 2배, 바위, 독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섀도크루 평타가 없는 건 아쉽지만 섀도크루를 받아 떡상하는 그날을 기다리며 이번 커뮤 모두 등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